아그런가? 모든 질문에 답하다.
아그런가? 모든 질문에 답하다. 우리가 살면서 겪게 되는 신앙과 생활 속의 고민들, 세상 속에서 신앙인답게 살기 위한 고충들. 아, 그런가? 라는 질문에 아, 그렇구나 라고 답을 드립니다. 아, 그런가? 모든 질문에 답을 하다. 이 시간 함께 하시는 전주 예수비전교회 이국진 목사님 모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전도한 친구 꼭 교회 등록해야 되나 이 고민을 하는 분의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그 사연 먼저 만나보실게요.
전도를 해서 친구와 같이 교회를 다니고 있습니다. 그 친구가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참 감사한 일인데요. 문제는 교회에서 그 친구가 등록을 하고 새가족 교육을 꼭 받아야 한다고 강요합니다. 예배만 드려도 괜찮을 것 같은데 꼭 등록교인이 돼야 하는지 모르겠네요.
어렵게 교회를 다니게 된 친구, 꼭 교인으로 등록해야 됩니까? 이런 질문을 보내오셨어요, 목사님.
네, 아마 교역자의 마음은 빨리 이분을 교회에 등록도 시키고 어, 영적으로 잘 성숙시켜서 어, 교회의 일원으로 만들고 싶어하는 그 열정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고 하는 것은 그냥 교회에 어, 다니는 것으로 충분하지는 않고요. 어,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어, 교회의 일원이 되고 그래서 서로가 서로를 도와주고 사랑하고 또 영적인 훈련도 받아서 영적인 훈련을 해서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성장하는 것이 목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다고 본다면 그냥 등록하지 않고 교회를 출석하는 것으로 만족하기보다는 교회에 등록도 하고 또 교회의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이수도 하고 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은사를 사용해서 여러 기관에서 봉사도 하게 되면 신앙생활이 한 단계 더 깊은 단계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봉사를 하면서 기쁨도 생기고 신앙적인 성숙도 생기고 많은 유익도 있을 것이기 때문에 아마도 교역자께서 빨리 등록도 하고 새가족 공부도 하고 어, 그렇게 시작하라고 권유하는 것이 아마 그 이유라고 생각을 해요.
네.
하지만 사람들의 그 마음은 어, 쉽게 열리지 않는 것이겠고요.
또 그래서 지금 교회 첫 발을 들인 이분의 마음은 아직 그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분에게 과도하게 빨리 등록을 하라든가 아니면 새가족 교육을 받으라고 이렇게 강요하기보다는 어, 그 사람의 마음이 열려서 어, 등록도 하고 싶은 마음도 생기고 새가족 공부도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도록 어, 그런 기회를 제공하고 그러면서 인내하고 기다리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네.
어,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강요로 되는 것이 아니고 어, 마음이 열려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권면은 할 수 있겠지만 어, 너무 강하게 몰아붙이는 것은 현명한 방법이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런가?
하지만 어, 이 교역자의 마음도 충분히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어서 속히 그 사람을 교회의 어, 정식 멤버로 받아들이고 영적으로 잘 훈련시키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인데 어, 그것은 사람들마다 다 다른 것이니까 교역자와 솔직하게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하고 대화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 교역자의 생각도 새 가족에게 전달도 해주고 또 그 새 가족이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교역자에게 이야기도 하고 해서 어, 사실 어, 이 교회에 등록하고 공부하고 하는 것들은 어, case by case로 모든 사람이 천편일률적으로 똑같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 상황에 따라서 적절하게 가장 좋은 방법을 함께 찾아보는 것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 질문자 친구분께서는 교회에 다니게 된 것만으로도 참 감사한 일이다라고 표현을 하셨습니다. 그만큼 교회에 와서 믿음이 자라는 것까지도 감사한데 자꾸 등록을 해야 된다라는 이 거부감, 이런 부담감을 가질까봐 걱정이다 하는데요.
음.
자, 이런 문제에 실질적으로 좀 놓이게 된다면 저도 좀 고민을 많이 할 것 같아요.
네, 그 고민이 많이 되죠. 사실 억지로 밀어붙인다고 해서 믿음이 생기는 것도 아니고요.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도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어, 비둘기같이 순결해야 되기도 하지만 뱀같이 지혜로우라고 했으니까 사람들마다 다 성향이 다르고 준비된 상태가 다르니까 어, 사람에 맞게 접근하는 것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아, 그런가?
교회는 왔지만 교회 등록은 부담스러워하는 분들께 우선 교회의 의미를 제가 좀 잘 설명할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 우리가 한 명의 신자를 등록하고 못하고 그 숫자에 연연하기보다는 그 영혼이 정말 마음이 열릴 수 있도록 정말 참된 공동체의 모습을 보여주고 예수님의 그 사랑을 전해주면 아, 나도 그 공동체 안에 들어가고 싶다라는 고백들 흘러나오지 않을까 오늘 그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어, 이 사람이 궁극적으로는 등록을 하는 것이 옳고 궁극적으로는 어, 교회의 일에 여러 가지 참여를 하는 것이 좋기 때문에 어, 그러한 목적을 가지되 어, 천천히 인내하며 기다릴 필요는 있겠습니다.
네. 아, 그런가라는 질문에 아, 그렇구나라고 답을 드릴 수 있는 시간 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이 시간입니다. 아, 그런가 익명 상담방 있으니까요. 질문이 필요한 분들, 고민을 나눌 곳이 필요한 분들 이곳에 오셔서 여러분만의 고민 함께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서 아, 그런가 또는 모든 질문에 답하다, 모질답 이렇게 검색하시면 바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백 퍼센트 익명 보장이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많이 들어오시면 좋겠습니다. 극동방송 아 그런가는 페이스북 페이지 교회를 떠났다와 함께합니다. 아 그런가라는 여러분의 고민에 이젠 모든 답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주 예수비전교회 이국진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